김구 선생의 서명이 적힌 태극기입니다. 중국에서 미국으로 귀국하는 미국인 선교사에게 전해준 것으로 광복군에 대한 미주동포들의 지원을 부탁하는 절박한 내용이 구구절절이 적혀 있습니다. 임시정부 초대 국무총리를 거쳐 초대 대통령까지 역임했던 이승만 전 대통령의 젊은 시절 사진입니다. 이봉창 의사의 선서문에서는 반드시 일본 천황을 자신의 손으로 처단하겠다는 굳은 맹세가 적혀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통성이 바로 임시정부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 시민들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서.
개관 이후 첫 3.1절을 앞두고 양산시립 독립기념관이 마련한 이번 전시회에서 양산 출신 독립운동가 윤현진 선생의 친필과 도장, 사진 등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소장품들이 특별히 전시됩니다.
양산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재무차장을 지내신 윤현진 선생님의 고향이기도.
양산시립 독립기념관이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과 공동으로 진행하는 이번 전시회는 3월 말까지 계속됩니다.